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삼월 이일 목요일 오전 선물 옵션 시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 초반에 수급이 일단은 녹록치는 않습니다. 뭐 매우 좋진 않은데 일단은 지수는 상승하고 있죠. 자, 우리가 삼월 이일 어, 휴장에서 어, 중국 증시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어, 미국 증시는 급등을 하진 않았어요. 미국 증시는 오히려 야간에 예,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하락했습니다. 자, 지금 한번 볼게요. 자, 나스닥 지수 보세요. 장중한 때는 상승을 했었습니다만 어, 후반으로 가면서 낙폭을 좀 더 키웠다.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팔육으로 마감했는데, 자, 보세요. 중국 증시는, 중국 상해종합지수는 이렇게 크게 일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이 부분이 관건이에요. 근데 이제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물론 미국도 중요하지만 중국, 가까이 있는 중국이 무엇보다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증시는 여기에 영향을 좀 많이 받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우리가 어제 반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오늘 지금 반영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자, 기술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화요일이잖아요. 화요일날 고점 영역, 그러니까 저항받았던 고점 영역에 지금 다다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가 언제예요? 이십사일날, 이십사일날 종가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계속 지금 단기적으로는 지지와 저항이 겹치는 구간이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 부분이 오늘 다이렉트로 넘어가느냐가 중요한데, 자, 넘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 가격이 넘어가려면 수급에 대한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중요한 거는 중국 시장이 열리는 우리 한국 시간으로 열 시 삼십 분 전후로 해서 이 선물 가격 있죠. 선물. 여기 선물, 외국계 창구에서 이 선물 수급, 이 선물 수급이 빨간불로 들어와야 돼요. 플러스로 빨간불 들어와서 최소한 천억에서 삼천억 내외는 들어와 줘야 돼요. 그러면 이거 오늘 세게 넘어갑니다. 한국 증시 세게 넘어가요. 그럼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오늘 최대 목표치는 그걸 봐야죠. 네, 오늘 최대 목표치는 여기 위에 바로 위에 십 일 가격 저항선 있잖아요. 십 일 가격 이동평균선 삼백십구 정도 지금 볼 수 있는 거예요. 삼백십구에서 삼백십구 점 삼공 이 정도가 오늘 최대 목표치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 콜 포지션, 콜옵션에 대한, 어, 포지션과 선물 매수, 오늘은 선물 매수로 유지하되 중국 증시 개장하면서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조건들이 부합해야 됩니다. 부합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부합하지 않으면 이거 조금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되려 밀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중요하게 체크하면서 오늘 오전장을 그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어, 오전장 그렇게 어렵진 않은 지금 상황이니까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지금 시가총액 상위주들 보면 삼성전자, 엘지엔솔, 에스케이하이닉스 흐름 양호하죠. 어, 특히 삼성전자고 자동차, 기아 현대차 보이세요? 기아 현대차. 여기 현대차, 어, 기아 상승세가 강하죠. 철강 쪽도 강하죠. 강하잖아요. 이게 보통 우리 수출, 수출의 기반 아닙니까? 수출 기반, 우리 한국에 반도체도 중요하지만. 자, 그러니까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지금 강세가 나오니까 오늘 시세가 강한 거예요. 중요한 거는 뭐다? 오늘 외국계 수급만 좀 받쳐주면 된다. 아시겠죠? 요거 보시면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조건만 중국 시장 개장 전후로 해서 그것만 좀 체크하자. 아시겠죠? 네, 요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오후에 이 부에서 또 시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